밤에 뒤척이다가 결국 새벽까지 잠 못 이루신 적이 있으신가요? 밤에 푹 자지 못하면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치매, 고혈압, 심장병 위험까지 2배 이상 올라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잠 못 드는 진짜 이유와 50세 이후 꼭 필요한 숙면 습관과 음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면증의 주요 원인. 첫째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입니다. 걱정거리가 많으면 뇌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잠이 오지 않습니다. 둘째는 생활습관 문제입니다. 늦은 오후 커피 한 잔의 카페인이 밤 10시까지 뇌를 깨워둡니다. 또한 늦은 저녁 식사와 술입니다. 위장은 밤에도 일을 하느라 뇌가 쉬지 못합니다. 혹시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그렇다면 불면증의 원인을 이미 스스로 만들고 계신 겁니다. 셋째는 신체적 변화입니다. 특히 40세에서 70세는 호르몬 변화, 갱년기, 만성질환으로 수면 패턴이 깨지기 쉽습니다. 해결 방법. 첫째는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서 수면 리듬을 고정해주세요. 둘째는 수면 환경 조성입니다. 침실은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고 스마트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호흡입니다. 잠자기 전 목과 어깨를 풀어주고 깊게 숨 쉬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완화됩니다. 넷째는 음식 관리입니다. 따뜻한 우유, 바나나, 호두처럼 멜라토닌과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카페인, 술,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불면증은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잠 못 드는 밤 어떤 방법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잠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생활 습관만 지켜도 훨씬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 함께 지켜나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에너지 원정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